상태 응답, 그 다음에 과도 응답, 이 두 가지로 구성되는데 이 모든 특징이 다, 다 보여요. 모두 함축되어 있어요. 그래서 스텝 입력이 좋죠. 근데 램프 함수나 펄스 함수를 넣으면 아주 특정 정보만 저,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. 램프를 넣으면은 정상 상태 오차가 어떤지를 알 수가 있고, 펄스 함수를 넣으면 과도 응답에 대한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어떤 플랜트 전달함수 G에다가 전달함수에다가 입력, 입력을 어떤 걸 넣어보면, 넣어보고 출력이 뭐가 나오는지 보면 어, 여러 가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. 정상 상태 응답, 과도 응답, 속응성, 이거는 얼마나 빨리 추종하느냐, 속응성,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 차 방정식만으로도 이런 걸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전달함수가 일 차 방정식인 경우에 입력을 세 개를 넣어보니 특성이 이렇게 나오더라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은 이렇고요. 아이고, 갑자기 또 어디서 파리가 나냐. 진짜 요거 다시 지우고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것 이렇게 해서 할 건데, 이 차 방정식은 일 차 방정식처럼 쉽게 안 나와요. 왜냐면은 일 차 방정식의 전달 함수는 딱 봐도 여기가 지금 실근이잖아요. 실근. 그죠? 여기가 실근이 되면 이 시간 함수 팩터에서는 무조건 정상상태 응답에다가 지수함수에 의한 과도 응답 형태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해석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거죠. 요 일 차 방정식에서는. 근데 이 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해가 이제 실근, 중근, 복근 세 가지 경우가 있다 보니까 해의 조건에 따라 뭔가 이제 응답 파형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한테 유용한 특성을 가지도록 그 해를 조절을 해야 되는 거죠. 뭐 그 내용은 이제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우리가 보통 일 차 함수에 대한 어떤 시스템 특성을 이렇게 본다 하는 개념, 개념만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.